들어서 자, 2 곱하기 3분의 1은 6분의 1이지. 그럼 얘는 자, 2분의 1 빼기 3분의 1과 똑같아. 그죠? 자, 3 곱하기 4분의 1은 12분의 1인데 얘는 3분의 1 빼기 4분의 1과 똑같다. 그래서 우리가 규칙을 찾으니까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 그러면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과 같더라. 그래서 좀 더 응용을 했더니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만약에 k가 있다. 그럼 k는 앞으로 나와주고 이렇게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이더라. 자, 요걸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거야. 그러면 여기 있는 얘를 시그마 때문에 k로 고쳤을 때 k 플러스 1분의 1이고 이 녀석은 k분의 1 빼기 k 플러스 1분의 1과 같더라. 따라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, 자, 원래는 k, k 플러스 1분의 1인데, 자, 이 식은 자, k분의 1 빼기 k 플러스 1분의 1이더라. 흐름을 기억하는 거야. 처음에 시그마 k, 자연수의 합이었고, 시그마 k제곱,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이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분수식이 등장하더라. 그럼 요렇게 고친다. 이렇게 고치는 걸 우리는 이항 분리했다고 그래. 항을 두 개로 분리했다. 또는 부분 분수로 고쳤다. 이런 말을 해. 자, 그러면 이 상태에서 k에 2를 넣어주는 거야. 그래서 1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. 그럼 얘가 된 거야, 사실은. 그 다음에 k에 2 넣어주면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. 그럼 또 얘가 된 거고. 그 다음에 3 넣어주면 3분의 1 빼기 4분의 1. 그럼 얘가 된 거고. 땡땡땡. 마지막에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. 그럼 마지막에 얘가 된 거야. 그랬더니 마이너스 플러스, 또 마이너스 플러스, 또 마이너스 플러스, 또 마이너스 플러스. 그랬더니 남는 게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이더라. 그래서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1이고 n 플러스 1분의 1이지. 그래서 정리하면 n 플러스 1분의 n이 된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시그마 k, 시그마 k제곱, 그 다음에 시그마 분수식, 이렇게. 분수식.